예, 안녕하세요. 나이스티비입니다. 아, 오늘은 어, 나이스TV가 과산화수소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<laughs> 말씀을 좀 드릴게요. 어, 물론 뭐 과산화수소에 대해서 이야기를 꼭 어, 하면 안 된다 그런 건 없죠. 예. 근데 이제 어, 원래 이제 제 나이스티비 예, 채널이 과산화수소로 비염을 치료하는 것, 그리고 과산화수소를 복용해서 예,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이야기들을 많이 해서 많은 구독자분들이 예, 어, 좋아해 주셨죠. 예. 근데 왜 이제는 안 하는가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최근에 제 카톡에 어, 어떤 구독자분께서 요즘은 왜 과산화수소에 대해서 얘기 안 해요? 라고 이렇게 예, 카톡을 주셨어요. 예. <laughs> 그래, 이제 전후 사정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예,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네요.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얘기하면요. 그동안 어, 사실 일 분 치료법이라는 과산화수소에 대한 이야기가 들어있는 그 책에 사실은 우리 모두에게 건강에 정말 도움이 되는 얘기가 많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실천을 해보니까 정말 좋은 효과도 많이 나타냈고요. 그런데 어, 이 사회가 예, 한국의 에, 현실이 과산화수소를 어, 복용하는 것을 용납을 안 해요. 그러다 보니까 예, 과산화수소를 뭐 복용을 해서 건강이 좋아진다 뭐 이런 얘기를 하면 엄청난 공격을 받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예, 영상도 올리는 영상마다 다 저 노란 딱지가 붙고 뭐 그 밖에도 뉴스에 아직도 제 뉴스 찾아보면 있을 겁니다. <laughs> 그리고 예전에는 경찰 조사도 받고요. 근데 이제 과산화수소 복용하는 그 문제와 관련된 이야기들이 예, 법적으로 문제가 없어요. 왜냐하면 예, 조사받고 뭐 온갖 거 다 했지만 아무런 혐의가 없다는 그런 게 밝혀졌죠. 그런데도 어, 뉴스에서 나쁘게 한번 떠들어 버리면 <laughs> 그러면 이거는 어, 하면 안 되는 거, 이거는 어, 사기꾼 뭐 이렇게 조장을 해버리는 경향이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거에 맞서서 좀 싸워야 되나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지만 아이, 그냥 뭐 시끄러워지는 걸 싫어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그냥 어, 약자의 서름이라고나 할까요? 예, 그런 상황이죠. 근데 이제 개별적으로는 얼마든지 어, 과산화수소를 복용할 수 있고 어, 어, 건강에 도움이 되는데 실제로 어, 해로운 건 없어요. 사실은 그 어, 불필요하게 고발하고 했던 사람이 다른 이유로 거짓말을 많이 했던 게 현실이고요.
물론 또 제 이 영상이 만약에 이제 또 화제가 돼 가지고 많은 사람에게 알려지면 또 여기저기서 막 사람을 괴롭힐지도 몰라요. <laughs> 그래서 하지 않는 겁니다. 하지만 우리가 어떤 좋은 이야기를 책에 있는 내용을 전달하는 건 얼마든지 또 할 수 있습니다. 예, 예, 단지 이제 판매하고 뭐 이러는 것을 트집 잡으면 예, 문제가 좀 되다 보니까 예, 그렇게 하지 않는 거죠. 어찌됐건 시끄러운 걸 싫어서 과산화수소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으려고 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고 또 그 어, 책의 내용을 조금 더 이렇게 어, 유튜브 영상으로 만들어 달라고 요청이 있다면 또 해볼 수도 있죠. 예, 저는 잘못한 건 없어요. <laughs> 뭐, 예, 앞전에 경찰 조사 받고 했지만 예, 법적으로도 아무 문제 없다는 그 어, 통지서도 제가 받았어요. 예, 그래서 문제는 없습니다. 예, 어, 혹시라도 예, 제 영상 보시고 아, 나는 예전에 과산화수소 복용해서 좋은 점들이 참 많았었는데 이렇게 하시는 분들 계시면 서로 좋은 그, 어, 걸 나눌 수 있으면 좋아요. 앞에 저한테 카톡을 주신 그분도 본인은 나이가 칠십 되셨는데 과산화수소가 자신이 특별히 건강이 안 좋은 데가 없어서 특별히 그걸 꾸준히 먹었더니 좋아진 데 딱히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아내분이 뭔가 좀 안 좋은 부분이 있었어요. 뭐라고 하셨는데 제가 정확하게 기억을 못하네. 피부염이 좀 있으셨나 하여튼 그랬던 것 같은데 과산화수소 먹고 난 이후에 어, 그것이 어, 깨끗하게 없어져서 어, 아, 이거 정말 효과가 좋구나 아, 라고 이야기를 하셨어요. 근데 이제 드시는 게, 예, 드시는 게 그 특유의 향이 좀 있잖아요. 그게 좀 불편하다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. 누구나 다 느끼는 문제죠. <laughs> 예. 아무튼 제가 과산화수소를 현재까지 이야기하지 않는 이유는 바로 그것입니다. 예, 이해되셨죠? 예. 다음에 또 할 수도 있어요. <laughs> 예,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